이번 시간 신경치료 진단 관련 설명드리겠습니다. 3D view상에서 이 환자는 46번 치아 신경치료 진행한 케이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진단을 위해 axial view에서 46번 치아 중심으로 정렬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Mesiobuccal 쪽 신경치료한 부분은 중심으로 축을 회전시켜 mesiolingual 쪽 신경치료한 부분이 동시에 잘 보이도록 축을 이동시켜줍니다. 지금 보라색 선으로 절단된 view는 coronal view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. 색상이 동일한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. Coronal view에서 신경치료가 잘 되었는지 마우스 휠을 위아래로 돌려가면서 진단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상단 탭에서 taper ruler를 이용해서 신경의 길이를 측정할 수도 있습니다. 물론 apex locator를 이용해서 길이를 측정할 수 있으나 alternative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에는 이제 46번 치아 distal root 진단해 보겠습니다. 역시 distobuccal 쪽에 정렬하시고 distolingual 쪽으로 축을 맞춰 주시면 됩니다. 네, sagittal view에서 근관이 distoverted 된 경사대로 축을 회전시켜서 보다 정확한 근관 형태를 진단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coronal view에서 확인해 보시면은 뿌리가 3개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Sagittal view에서 마우스를 돌려가면서 만곡 형태를 보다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는 상악 한번 진단해 보겠습니다. 상악의 14번 치아가 근관이 2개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14번 치아 한번 진단해 보겠습니다. 14번 치아가 다수의 케이스가 근관이 2개가 있지만은 치근단 사진에서는 근관이 하나로 보일 때가 많습니다. 이 케이스도 치근단이 2개가 있는 케이스입니다. Buccopalatal root에 축을 정렬시키고 sagittal에서 치축경사를 맞춰주시면은 정확한 근관 형태를 분석하실 수 있습니다. Axial coronal tab에서 휠을 돌려가시면서 정확한 근관 형태 분석하실 수 있습니다. 또 추가로 상단에 quick light box 클릭해 주셔서 axial 단면을 여러 슬라이스로 한눈에 진단하실 수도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